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샌드박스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샌드박스 보시면 우리가 좀 가장 예측할 수 있는 전형적인 패턴이죠. 헤드앤숄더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양이 나왔다라고 해서 이거 해숄로 가겠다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박스권 구간으로도 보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뒷받침되는 근거는 가로줄을 하나만 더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1000원 구간이라고 잡을게요 여러분들. 이 구간 위에서 주봉이 마감을 해줬다라고 가정할 시에는 여러분들 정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장대 양봉 출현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우선적으로 작년 9월부터 제가 샌드박스를 말씀드렸던 게 이런 폴링 엣지 패턴이죠. 폴링 엣지 패턴을 좀 말씀을 드렸고, 주봉 기준으로도 보시면은 이런 divergence, 상승 divergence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후로 정말 큰 상승이 나와주면서 여기서 상승이 끝날 거다라고 보진 않아요. 왜냐면은 전체적인 패턴으로 봤을 땐 이런 역헤드 앤 숄더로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나오는 넥라인 자체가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1000원 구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을 돌파해서 주봉을 마감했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라인까지는 급등과 급락으로 이어진 구간이기 때문에 정말 좀 막히겠다 하는 매물대는 없어요. 그래서 장대 양봉 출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월봉으로도 넘어가서 보면요. 우선적으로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21선 위에서 마감을 잘 해주었고, 저는 볼린저 밴드 상단부까지도 3월, 4월 안에는 터치가 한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더라도 현재 임펄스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지만 아직 마지막 5파동 상승이 안 나왔다. 이런 식으로 5파동 상승이 아직 안 나왔다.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어서 샌드박스는 계속해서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매수 같은 경우는 1000원 위에서 주봉 마감할 시 매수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은 안 들어갈게요. 제가 샌박 같은 경우 자세한 브리핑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해드릴 거고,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시황이랑 셀로 15% 정도 수익 내주면서 정말 좋은 수익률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해놓고 매매하는 유튜버 저밖에 없고요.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 달라고 요구 안 합니다. 그냥 링크 댓글에 남겨놓을 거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